없이 헤인즈가 막아냈습니다.
지금도 다 몰려 있잖아요.
예.
이때도 다시 한번 빼줬으면은 아까 아까처럼 이현민 선수나 송교창 선수나 오픈 찬스가 한 번만 나도 분위기 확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.
그렇죠. 파울입니다. 이번엔 에밋의 파울.
근데 그거는 지금
대상이 아니죠. 네.
얘기할 게 안 되죠.
에밋의 아쉬움을 금치 못하고 있는데 자유투 두 개를 허용하게 됐습니다.
네. 방법이 없죠.
네, 본인의
지금은 비디오를 볼 게 아니죠.
그렇죠.
예.
대상이 아니겠고요. 자, 일단은 추승균 감독도 에밋을 들어오라고 하는데 일단 이 턴오버가 상당히 컸습니다. 일단 볼을 놓치고 말았던 에밋이었고요.
근데 저렇게 몰렸단 말이에요.
예.
그러면 지금 지금 세 명 몰고 저기 저기 다 비어 있는데 그런 걸 좀 활용할 필요가 있다 이거죠.
아, 그렇네요. 예. 이후 스틸을 시도했던 에밋의 파울. 확실히 이 백보드 앵글에서의 그 각도에서 비어있는 선수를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.
그렇습니다.
<laughs> 에밋은 이렇게 애타게 비디오 판독에 대한 부분을 언급해봤지만 대상이 아니었습니다.
아니, 자기는 파울이 아니다, 스틸을 했다 이런 얘기인데 이제 파울 콜에 대해서는 자유투가 이제 보기가 어렵죠.
예, 그렇죠.
이제 저
예, 전주 케이씨씨 마지막 작전 시간이고요.
비디오 보기가 어렵죠.
예,
근데 뭐 아직 시간이 충분합니다.
그렇죠. 이현민의 석점포로 일단 추격의 온도를 높여가고 있는 케이씨씨입니다. 일 분 사십팔 초가 남은 상황.
지금 몇 개째냐고 지금!
아, 굉장히 아쉬워하고 있는 상황인데요.
몇 개째냐고 지금!
오늘 경기 어느 정도 좀 불만이 누적돼 있었던 모습의 추승균 감독입니다.
자, 이제 추승균 감독도 이제 적당히 해야 됩니다. 더 이상 하면은 지금 테크니컬 파울 하나 먹는다 그러면 굉장히 손해란 말이죠.
예. 아, 그렇죠.
네.
지금 추격을 하고 있는 입장이고요.
그렇습니다.
일곱 점 차를 넉 점 차로 좁힌 케이씨씨의 분위기이기 때문에 중요한 시점에 다다르고 있습니다. 자, 남은 시간 일 분 사십팔 초. 이 코트 위에 드리워진 패배의 구름을 과연 케이씨씨가 남은 시간 걷어낼 수 있을지. 오늘 아이라 클락이 헤인즈와의 참 몸싸움에서 헤인즈의 체력을 많이 빼놓은 주인공이기도 했었고요.
아주 곤욕스러운 모습이 많이 보였죠.
예.
제 에밋은 뭐 <laughs> 지금 가서 나 파울 아니지 이렇게 얘기한 것 같은데요.
<laughs> 예. 헤인즈 선수와 또 에밋의 자존심 대결 뜨겁게 전개되고 있고요.
<laughs> 지금. <laughs>